락퐁은 상황에 따라 희석해서 사용하셔도 되지만 세정력이 가장 효과적으로 발휘되는 건 원액 그대로 사용했을 때입니다. 오염이 심한 구역에는 원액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미스트 분사 형태는 호흡기 자극 우려가 있어 락퐁 사용 시 권장하지 않습니다. 대신 거품 노즐이 장착된 폼건이나 압축 분무기를 사용하시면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청소하실 수 있습니다. 장시간 분무기에 보관하는 것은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락퐁은 알칼리성 세정제로 장기 보관 시 분무기 내부 고무 패킹이나 노즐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사용하신 후에는 물로 충분히 세척한 뒤 건조해 보관해주세요. 락퐁은 락스와는 전혀 다른 제품입니다. 차아염소산나트륨이 일부 함유되어 있지만 락스처럼 살균제가 아니라 생활화학 제품 세정제로 분류됩니다. 락퐁은 욕실 오염 제거에 최적화된 세정제이며 안전확인 대상 제품으로 일반 가정과 업소 모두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 타 세제와 혼합 사용은 절대 금지이며 반드시 단독으로 사용해주세요. 일반적으로 락스와 세제를 섞으면 염소가스 같은 유해가스가 발생해 매우 위험합니다. 하지만 락퐁은 전문적인 배합과 안정화 공정을 거쳐 개발된 제품입니다. 테스트를 모두 통과한 안전한 세정제이며 별도 혼합 없이 단독 사용하시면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락퐁은 화장실 오염 제거에 특화된 제품으로 에어컨 내부처럼 정밀한 부위에는 맞지 않습니다. 에어컨 세정에는 전용 세제를 사용해주세요. 제품은 정해진 용도에 맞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궁금하신 제품이나 질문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